최근 일본에서 중학생들의 속옷 색깔을 검열한다는 사실이 전해져 논란이 된 가운데 이번엔 초등학생들에게 체육복 안에 속옷을 입지 못하게 했다는 사실이 밝혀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십오일 니혼테레비의 정보 프로그램 슷키리에서는 일본 전역의 대다수의 초등학생들이 체육복 속에 속옷 착용을 금지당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모든 학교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적지 않은 수의 초등학교가 이와 같은 규정을 실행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이에 방송 당일 일본 내에서도 크게 논란이 되며 체육복 속, 가슴 성장, 피부 단련 남교사 등의 키워드가 트위터에서 일제히 트렌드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해당 방송의 취재에 의하면 초등학교 사 년생 여아를 자녀로 둔 한 학부모는 입학 전 학교로부터 몸을 건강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라며 속옷 금지에 대해 설명을 들었다는데요. 또 다른 학부모는 운동회 사진을 보고 상의 속옷을 착용하지 않은 탓에 고학년 여학생의 중요 부위가 비치는 모습이 찍혀 있어 매우 놀랐다고 전했습니다. 학부모들은 이와 관련해 학교에 문의를 했으나 학교 측은 피부 단련이라는 핑계를 댔고 어머니가 항의하자 남자 선생님이 학생마다 개별적으로 체크하고 있으며 외향적으로 이 차 성징이 있는 경우에만 속옷 착용 허가를 내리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남교사가 여자아이들의 발육 상태를 직접 점검한다는 말에 학부모 측은 더욱 반발했고 결국 해당 학교는 전면적으로 속옷 착용이 허용되었다고 전했습니다. 해당 소식을 전한 프로그램의 패널들은 특히나 남자 교사에게 성장하고 있으니 좋아요 라고 허가를 받다니 솔직히 라며 놀랐고 그게 더 싫다. 빨리 철폐해야 한다고 호소했습니다. 이와 같은 논란은 구일 가와사키 시의회 예산심사 특별위원회에서 자민당 소속 야마다 에리 시의원이 한 초등학생 학부모로부터 속옷 착용 금지 규율에 대해 상담을 받았다며 이에 대해 지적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당일 야마다 의원은 많은 아이들이 이에 대해 싫다고 말하고 있다며 왜 그런 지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의문을 표했습니다. 그러자 가와사키시 교육위원회 측은 당초 그런 지도는 하고 있지 않다며 부정했으나 이후 운동 후 땀이나 몸이 차가워지지 않게 하는 등 건강 및 위생상의 문제로 주로 저학년에 대해 속옷을 착용하지 않도록 지도하고 있는 학교가 일부 있는 것을 확인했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야마다 의원은 어떤 지자체에서는 초등학교 고학년에게 브래지어 착용을 금지하고 있다며 교육위원회의 속옷금지 규율에 대한 조사를 요청했습니다. 가와사키시 교육위원회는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십이일부터 시내 모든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현장 조사를 시작했다며 향후 각 학교의 상황을 파악한 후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